안녕하세요. 순금촛대 유재호입니다. 행정부를 중심으로 또 전국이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이 중요했던 사안 세 가지에 대해서 의회의 의결을 다시 묻는 상황에서 초래가 됐습니다. 6가지 국회에서 의결된 정책적인 부분에 대해서 의결을 하지 않았고요. 내란법, 김건희 특검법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헌법재판관 3명에 대해서 국회에서 다시 논의해 줄 것을 얘기하는 담화가 있었습니다. 오늘 야당을 중심으로 국회에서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 소추안이 의결될 것 같습니다. 저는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 소추안 가결에 대해서 동의합니다. 왜냐하면 한덕수 권한대행이 국민과 국가를 보지 않고 자신을 보고 의사결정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국회에서 정상적인 절차를 통해서 가결이 돼서 넘어온 사안들에 대해서 여야의 협의를 다시 하라고 돌려보내는 것은 의회주의를 무시하는 겁니다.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는 각 사안마다 의결에 대한 조건이 있습니다. 그 조건에 다 합당하게 이루어진 사안에 대해서 재고를 얘기하는 것은 국회의 의사결정을 무시하는 겁니다. 야당이 다수당이라고 해서 야당의 독자적인 법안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총선에서 대다수의 국민이 행정부를 견제하고
야, 하나 깼어.
또 국회 중심으로 운영을 해달라고 하는 목소리였습니다.
깼었지 말라. 마지막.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소수 여당에 대한
이게
의견을 반영하라고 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려운 겁니다. 대화를 하지 않지 않습니까? 대화가 되지 않기 때문에 야당의 단독 의결로 통과됐더라고 하더라도 그것은 국민의 대표기관의 정당한 절차인 겁니다. 권한대행은 안정을 취하면서 다음 정권에 대해서 무리 없이 이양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자신을 바라보고 자신의 기득권만 생각하는 의사결정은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환율이 조금 전에 1482원을 넘었는데요. 주식시장하고 채권시장은 크게 요동치는 건 없습니다. 근데 채권 수익률이 10년 만기 채권 수익률이 2.9를 넘었더라고요. 3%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이미 경제는 단기적으로 손을 쓴다고 해서 어떤 변화가 있기는 어려운 상황까지 이르렀습니다. 점진적인 회복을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정치적인 안정이 필요합니다. 최상목 기재부 부총리가 권한대행을 다시 받더라도 국정에는 크게 문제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행정부가 실무적인 것은 차관들이 다 하는 겁니다. 차관과 1급 공무원들, 실장급, 국장급들이 전반적인 행정을 다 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자체와의 관계, 또 대외적인 경제 부분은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책임의 시간을 명확하게 이행을 하고 정치적인 안정을 찾는 겁니다. 윤 정권 하에서 의료계, 과학계, 교육계 모든 분야의 생태계가 붕괴됐습니다. 마지막으로 비상계엄이라고 하는 반헌법적인 내란을 통해서 정치 생태계까지 붕괴를 시켜놓은 상황입니다. 현재의 정치 불안정이 해소되지 않는 한 다른 분야의 생태계는 회복되기 어렵습니다. 조속한 시간 내에 국회를 중심으로 정치적인 안정을 찾아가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저는 이념과 진영을 떠나서 국민의 한 사람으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 이런 상황까지 나라가 왔는지, 또 이렇게 어려운 시절에 안정을 찾지 못하고 회복할 수 없을 만큼 나라를 도륙을 내는가, 정치권에서. 그것은 오로지 국민의 몫이 되는데,
안 타골란가 모르겠네. 아침에 새벽에 받은 건데. 예.
저는 윤 정권이
뭐요?
공화정이라고 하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교조주의적인 사고방식, 그런 교조적 사고방식에서 국정을 했고, 그러한 상황이 현재의 정치적 불안정을 나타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 혼란이 가중돼서 다시 회복할 수 없을 만큼 국력이 떨어져서는 안 됩니다. 국회가 중심이 돼야 됩니다.
네, 국장님 저기 여보세요? 네네. 사진이 언제까지 필요하실까요?
저는
뭐지? 진행 문서가 이게 그쪽이 재고가 없어서 월요일 날
보수가 다시 한국에서
그럼 저희가 화요일 날 그냥
이념과 진영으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사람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사진 네?
그러지 않으면 국민의 선택을 받기 어렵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진보는
그거 말고 그러면
생각이 바뀌어야 됩니다.
아 그냥 정보 파일 같은 걸로
정체되어 있는 진보의 생각,
그 진행문서 이렇게 창 뚫린 거 또 보내드릴까요?
새로운 시대를 제시하지 못하는 그런 진보는 국민의 선택을 받지 못합니다.
<laughs> 알았어. 그러면 해서 맞춰서 아,
새로운 시대 정신,
네. 그쵸, 그쵸. 그러면 제가 그 견적서랑 해서 맞춰서 그러면 보내드릴게요.
그런
네.
새 시대를 위한 국민의 통합과 화합을 이룰 수 있는 시대 정신을 제시하셔야지 진보 진영도 국민의 선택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저는 이번 내란을 통해서 정치권이 사람도 바뀌고 생각도 바뀌어서 한 단계 더 발전하는 계기가 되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가는데 바탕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이 자리에서 물러나고 최상목 기재부 부총리가 권한대행을 받게 되면 국민과 국가, 국익을 중심으로 국정을 안전시키길 희망합니다. 자신과 자신의 기득권만 생각해서는 또 다른 악순환이 될 겁니다.
여보세요.
모쪼록 슬기롭게
네.
지금의 난국을
음.
헤쳐나가길 바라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